왜 이제야 알았을까요? 모두가 떠난 뒤 아무도 없는 집에 혼자 남아있었다는 걸 말입니다. 차라리 크게 울며 원망이라도 해주면 좋으련만. 아이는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그런 예쁜 아가였습니다.
아,
정말 예쁘네요.
충격적인 일이 또 발생했습니다.
경북 구미의 한 빈집에서 세 살 배기 아이가 숨지고 시간이 꽤 지난 상태로 발견됐습니다.
아우, 저렇게 예쁜 아이가.
세상을 떠나기엔 어려도 진짜 너무 어립니다.
아이의 기록은 세 살의 절반까지뿐. 아이가 세상을 떠야 했던 건 다름 아닌 엄마 때문이었습니다.
아이가 숨진 사실은 알고 계셨나요?
아이한테 미안하지 않으세요?
시작은 평범한 전화 한 통이었습니다. 딸이 살던 집의 계약 기간이 끝났으니 집주인이 집을 비워달라고 한 건데요.
아, 계약 기간 만료 전에 딸이 이사를 갔나 봐요.
그런데 믿을 수 없는 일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아,
육 개월 전 딸과 함께 이사간 줄만 알았던 손녀 은지가 안방에서 참혹한 모습으로 발견된 겁니다.
얼마나 놀라셨을까요?
네, 그래서 할아버지가 바로 경찰에 신고하셨다고 해요.
여기 아직 아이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은지의 친아빠입니다.
진짜 제 전부죠. 제 전부예요.
아,
너무 행복했어요. 그 울음소리마저 너무 좋았어요. 떨어져 있어도 친구들이랑 술 먹으면서도 항상 보고 싶다 하고 울었었고 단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어요.
음.
같이 산 건 아니었나 보네요.
음.
그는 하루에도 수없이 쏟아지는 기사 속에서 오래전 집을 나간 친부로 불리고 있었는데요.
저 기사 봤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사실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 도망갔다 얘기 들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무슨 말로 표현이 안 돼요, 그거는. 제가 못 버틸 것 같아서 처음에는 하고 싶지 않았는데 이 일을 위해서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가족에게 대체 무슨 사연이 있었던 걸까?
열아홉 살 때 만났어요.
아, 십 대 때 만난 사이군요.
어린 시절에.
유산을 했었어요. 한 명 가졌었다가 유산했었고 두 번째도 유산했었는데 이게 너무 그렇더라고요.
음.
그래서 가졌을 때는 진짜로 어떻게든 키워보겠다고 저희도 허락 아닌 허락을 받고 이를 낳고 살아온 거죠.
재작년 십이월이었습니다. 가족의 평화가 깨지기 시작한 건 말이죠.
이제 블루투스 이제 이어폰을 찾는다고 뒤지다가 인테기 하나가 딱 처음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부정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사건 터진 게 잦은 외박 이제 계속 놀러 많이 다니니까 좀 소홀해지더라고요.
에휴, 참.
처음엔 묻지 않았답니다. 아이만 생각하며 버텼다는데요.
와.
그런데 그 후 확인한 아내의 에스엔에스에는 낯선 남자와 여행 간 사진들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아, 외도를 했는 것 같은데요?
아.
충격이 오더라고요. 근데 한테 화를 안 내고 일단 와서 얘기하자. 그것도 모르고 막 혼자 핑크퐁 막 보면서 혼자 춤추고 막 놀고 또 있고.
아.
저 남자가 너 거 알아? 하니까 안 돼요. 그럼 내가 있는 거 알아? 하니까 제가 애를 싸질러 놓고 도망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 하더라고요. 그 남자한테.
같이 살고 있는데.
아.
아이고.
결국 작년 사월 이혼한 두 사람. 아내와 은지는 신혼집에서 지내고 그가 집을 떠났답니다.
아유, 저 마음이 오죽할까요, 정말.
아이고 참. 아.
저보다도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했었고, 그래서 제가 돈 벌을 때까지 좀 데리고 있어 달라고. 어, 적당한 직장, 따뜻한 직장 제대로 생기면 내가 다시 데리고 오겠다.
자신이 자주 연락하면 은지가 새아빠에게 미움을 받진 않을까 참고 참다가 사진을 받으려 연락한 것이 전부였습니다.
아니, 얼마나 보고 싶었겠어요.
아이가 너무 보고 싶어서 차를 끌고 그 근처를 가보기도 했었대요.
음.
그럼 언제부터 못 봤던 거예요?
저는 이제 이혼이 끝나고 나서부터 못 봤어요. 아예. 아예 제 전화는 안 받았거든요.
눈으로 보지 못하더라도 엄마와 있으니 잘 지낼 거라 생각했건만 이제 와서 생각하니 후회만 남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엄마랑 같이 사는데.
믿었던 아내가 그럴 줄 누가 알았겠어요.
아휴, 참.
친모가 이사나가면서 아이를 방치했다고 진술한 것은 지난해 팔월 전 남편과 이혼한 지 사 개월 만입니다. 그런데 지인들은 그 시기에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다는데요.
뭐, 뭐가 석연찮죠?
마지막에 본 게 언제예요? 마지막으로.
이십 년 삼월.
이십 년 삼월.
사월 달에 이제 애기랑 같이 만나서 사월 이십일일 정도 됐을 거예요. 음, 제일 마지막으로 선물 보내줬던 게 이십 년 오월인데 그때 이제 비눗방울 총을 선물해줬었어요.
아.
이상한 건 작년 오월 마지막으로 본 이후 친모가 아이를 지인들에게 보이길 꺼렸다는 것.
그러니까 이게 지인들이 본 가장 마지막 모습인가 봐요.
아이고.
친모가 은지를 두고 이사 나갔다고 진술했던 게 팔월이란 점을 생각하면 차이가 납니다. 시청을 찾아 친모와 아이가 언제 새아빠 집으로 이사갔는지 기록을 확인해봤습니다.
대체 언제일까요? 오월? 팔월?
전입신고 일자는 친모가 재혼을 한 오월, 지인들의 마지막 목격 시기와 일치합니다.
내 쪽으로 온다 해가지고
그런데 또 다른 지인에게서 들어온 제보.
사월에 그 지금 현 남편 집으로 이사를 간 걸로 알고 있는데 먼저 같이 산다고 했었나? 그 현 남편이랑?
친모의 지인 모두가 은지의 존재를 알고 있었던 상황. 그런데 왜 아무도 아이의 부재를 알아채지 못했을까요?
그러니까요.
왜냐면 저희가 몰랐던 이유가 너무 구체적이었거든요. 뭐 뭐해 하면 아 지금 자, 뭐 거꾸로 자고 있다. 오늘 분유 들고 막 뛰다가 엎었다면서 친구들이 아 보고 싶다, 뭐 몇 월에 만나자 이러면 아 그때 만나자고. 그때는 이미 그렇게 되고 난 후였는데
아, 저렇게 구체적으로 말하면 믿을 수밖에 없죠.
아, 그럼요.
연락을 주고받을 때마다 바로 옆에 은지가 있는 듯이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왔다고 합니다.
사진도 계속 이제 안 보내주고 하니까 걔가 뭐 사진 찍는 걸 되게 싫어한다고 도망다닌다고 그냥 옛날에 올렸었던 사진 옛날 모습만 되게 많이 보내줬었어요.
옛날 사진 보내줬을 때 뭐 한번 물어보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지금 사진은 없냐.
아, 네. 한 번씩 얘기는 했어요. 지금 사진은 없냐고.
그랬더니
그냥 다른 말로 돌려버리거나 그냥 아예.
아예 대화의 주제를 바꿔버렸나요?
네.
게다가 사건이 수면 위로 드러나기 전까진 은지의 사진을 자주 보내줬답니다. 하지만 확인해보니 모두 과거에 찍어두었던 것이었는데요.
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죠?
현 남편이 둘째가 태어나면은 이제 아빠가 다른 거를 그러니까 알게 될까봐 이름을 이제 좀 맞춰서 지어주자 해서 이름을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게 시기상으로는 언제쯤이셨나요?
어, 팔월 전에 앞으로 이라고.
친모는 친구들에게 은지의 이름을 재혼한 남편의 성을 따 개명했다고 얘기하기도 했답니다.
저녁은 성이나 이름이 변경된 적은 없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럼 아예 성 자체가 바뀐 게 아니에요?
어, 그대로 매일 아버지 이름이랑
아,
아, 이름 그대로네요. 이름 바뀐 적이 없었네요, 아예.
친모의 말을 듣고 있자면 은지가 사랑받으며 잘 자라고 있을 것 같았다는 지인들.
아,
하지만 지난해 여름 아이가 어떤 상태였는지 오직 친모만이 알고 있습니다. 친모의 주장대로라면 아이가 홀로 외롭게 죽음을 맞닥뜨린 건 작년 팔월.
친부는 이해되지 않는 게 많다고 합니다.
그 집에서 애를 굶겨 죽인 거면 모든 사람들이 지나 그쪽 지나간 사람들이 울음소리 들었을 거예요.
들었겠죠, 들었겠죠.
음, 들었겠죠. 어.
배고파서 울고 그랬을 거면 살아있었으면 그때 일 층을 내려갔다 오면 혼자 두고 갔다 오면 빽 우는 소리가 들려서 바로 올라오거든요.
혼자 있는 것을 무서워했던 은지, 엄마를 찾아 소리 높여 울지는 않았을까. 아이가 발견됐던 곳 주민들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여기 지나다니면서 뭐 애기 울음소리라든지 이런 거 들으신 적은 없으세요?
어.
그러니까요.
아, 전혀 안 들리는데.
혹시 애기 우는 소리나 이런 거 들으셨어요?
아, 못
고양이 우는 소리 들, 애기는 못 들었어.
애기는 못 들었어요?
고양이 울음소리 들리는데 아기 우는 소리가 안 들렸다는 게 말이 됩니까?
네, 실제로 방음이 잘 되는 곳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참 이상한 사건이긴 한데 어, 제가 보기에는 애가 어, 전혀 엄마가 떠나고 난 다음에 애가 그렇게 사망할 때까지 아무런 주변 사람들이 인지를 못했다면 엄마가 떠나기 전에 애가 어, 그렇게 막 움직이거나 울거나 그럴 수 없는 상태가 된 게 아닐까 하는
어.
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지 않고서는 정상적인 상태에서 엄마가 그냥 떠나버렸다면 애는 당연히 뭔가 자기가 살기 위한 뭔가 몸부림이 있었을 거라는 거죠.
음,
일단 만 삼 세 전에는 본능에 의해서 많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쉽게 울음을 포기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막 울음도 되게 날카로워지고 막 몸부림치면서 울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들어준다. 반복적으로 하다가 안 되면 안 울어버려요. 그러니까 욕구를 이제 포기하는 거죠.
어.
다른 사람들은 기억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래층에는 은지를 발견했던 외조부모가 살고 있었는데요.
그래, 아래층에 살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손녀 울음소리랑 바로 아셨을 것 같은데요.
빌라 앞에 나타난 사람, 바로 은지의 외할아버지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제작진 진짜 만났네요.
말씀 좀 여쭤볼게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버님 말씀 좀 여쭤볼게요.
됐다, 이제 됐습니다.
우는 소리 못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됐다, 경찰서가 물어봐 있어, 엄마. 주세요. 제발 좀 가주세요.
여기 어떻게 돼요?
있었어요. 울음소리 들었으면 우리가 이, 이하고 있겠어요? 그러니까 아버님 어... 내가 이하고 있네, 진짜로.
짐에 맡긴 적 있으셨는지 여쭤보는 거예요. 아버님.
아니, 없었으니까 내가 이하고 지금 막 바로 들어가 죽으라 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내가.
아.
아,
당신 같았으면은, 어? 당신 딸내미가 울고 있는데 또 가만히 있겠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취재 도중 외할아버지께 연락을 드렸더니 답장이 왔는데요. 딸의 집에 있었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셨던 것 같아요.
음.
팔월쯤에 딸이 이사했을 때 당연히 손녀딸도 함께 나갔겠거니 했으니까 빈집에 올라가 볼 이유가 없었던 거죠.
정말로 만약에 있었던 걸 알았다면 당연히 가서 좀 돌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갔겠죠. 그렇겠죠.
그렇죠. 갔겠죠.
당연하죠.
네.
씩씩하게 걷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유,
그러니까 한참 지금 뛰어다닐 나이인데.
아직 어설프지만 스스로 계단을 오르고 내려갈 수 있었던 아이. 심지어 손을 뻗어 문고리를 잡고 여닫는 것도 가능했다는데요.
똑똑한데.
그런데 사망 당시 은지는 안방문조차 열지 못했습니다.
아,
무엇 때문이었을까? 자신을 일찍 찾지 않은 어른들을 원망이라도 하듯 아이가 남긴 흔적은 그 이유를 쉽게 알려주지 않는데요. 은지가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는 팔월 초 무렵 구미는 장마철이었습니다. 천둥 소리가 무서워 엄마의 품에 파고들며 잠에 들 아이. 아이 곁엔 가족의 따스한 체온이 아닌 차가운 바닥과 벽뿐이었습니다. 빌라 앞에는 그때 가주지 못한 어른들의 죄책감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이제 막 말을 떼고 애교도 많았을 세 살. 그런 은지가 쓸쓸한 죽음의 문턱에 다다를 때 탄생의 축복을 받은 아이도 있습니다. 지난해 팔월 은지가 방치된 그 순간 친모는 재혼한 현재 남편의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사 갔다는 시기랑 맞물리네요.
맞물리네요.
그녀는 딸을 빈집에 두고 나간 이유를 경제적으로 힘들었기 때문이라고 진술했습니다. 사랑하는 딸을 죽음으로 내몬 이유라기엔 이해가 잘 되지 않는데요. 지인들도 마찬가지랍니다.
아휴, 참.
힘들다 해도 어느 엄마가 아이까지 버리고 갑니까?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
경제적으로 어려운 건 아니었어요. 왜냐면 그 결혼, 재혼을 하기 전에 다니니까 월급은 좀 쏠쏠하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자기가 캡처해서 보여준 입금 내역을 봤잖아요. 음. 뭐 오빠가 백만 원 보내줬다. 어디 어디 일하는 사람인데 얼마 번다. 이 정도면은 내 가족에서 충분하겠지? 이렇게 카톡도 하고 그랬으니까 당연히 이제 경제적으로도 충분할 거라고 생각했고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했죠.
오히려 전 남편과 살았을 때보다 경제적으로 안정적이었다는 친모. 지인들에겐 두 아이를 키우기 충분하다며 통장 내역을 보내주기도 했답니다.
돈 때문에 아이를 방치한 게 아닌 것 같네요.
아우.
이제 애기 키우기 힘들다 보니까 나라에서 지급하는 돈인데 저한테 오십만 원 받는다고 얘기했었어요.
게다가 여전히 사망한 아이의 아동 양육수당까지 받아왔다는 그녀.
음.
일단은 보호자가 신고를 하시면 우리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사후 관리는 하는데 신고가 일단 우선이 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사망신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진행이 돼야지 지급이 정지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예, 예, 예.
사망신고일은 올해 이월, 시신이 발견된 후입니다.
사망 사실 숨기려고 육아수당을 계속 받았네요.
아.
많이 여유로워 보였어요, 제가 보기에는. 뭐 애들한테 돈 받을 거 있으면 뭐 안 받을 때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애기가 있으니까 뭐 애기 용품 같은 거, 애기 옷 같은 거 이런 거 선물해 줬었고요.
육아를 하는 지인에게 아기용품을 선물했다는 친모. 젖병, 장난감, 배냇저고리까지.
안 쓴다고 저한테 다 준 거거든요.
모두 은지가 쓰던 겁니다.
아, 참.
고이 접어 보관하거나 새로 태어난 아이에게 물려줄 법도 한 소중한 물건들. 이젠 쓰지 않는다며 지인에게 준 건데요.
아니, 보통 배냇저고리는 좀 보관하고 하거든요.
새로 태어난 현 남편 아이에게 뭐 새 걸 사주고 싶었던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아,
그녀가 자신의 딸을 방치했던 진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너무 궁금하네요. 왜 그랬는지.
친모가 작년 팔월 달에 아이를 유기했다라고 하는 그 주장을 우리가 그대로 수용을 한다면 오월 달에 혼인신고를 하고 전입신고를 하고 그 남성의 아이를 임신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원래 아이에 대해서 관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떨어졌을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자신이 그 남성으로부터 버림을 받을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커지는 게 누구 때문이냐? 바로 이 아이 때문이죠. 지금 현재 남편과 같이 결혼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걸림돌로 생각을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현 남편과 새로운 시작을 기대하던 여자. 사랑의 대상이었던 은지는 없어져야 할 대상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그렇다면 현재 남편은 은지가 사라진 데에 왜 의문을 가지지 않았을까요? 그가 은지의 엄마와 함께 살았던 집을 찾았습니다.
계세요.
자정이 넘도록 기다려봤지만 결국 나타나지 않은 현재의 남편. 며칠째 기척조차 없습니다. 사건이 기사화된 이후 다니던 회사에도 휴가를 내고 출근하지 않는다는데요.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창으로 연결되옵니다.
수많은 의혹이 여전히 아이 주변을 맴돕니다. 엄마를 자꾸 불렀다는 이 아이는 엄마 없이 홀로 마지막을 맞아야 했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 같잖아요. 먼 곳을 세상을 다 보고 가라고 강해 갔어요. 그냥 미안하단 말밖에 없어요. 진짜.
엄마가 떠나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는 이제야 들어줄 수 있지만 은지는 더 이상 말할 수 없습니다.
슬픈 웃음만
우리는 이제 은지가 왜 홀로 죽음과 마주해야 했는지 꼭 밝혀내야 합니다.